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수 임포 방파제로 갈치 낚시를 왔습니다. 바람이 선선하게 부니 좋네요. 오늘 조과가 어떨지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2.5지 3지상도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오늘 한번 갈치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갈치 첫수 임포에서 시작해 봅니다. 자, 카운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바닥에서 시작해 보겠어요. 자, 살살 툭툭. 갈치가 있는 것 같은데, 입질한 것 같아요. 잡았어. 한 8초 때 잡았어. 잡았습니다. 잡았어. 오, 장난 아닌데. 아, 이게 사이즈가 한 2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갈치 있어요, 일단. 자, 오늘의 사용웜 잘 아시죠, 그죠? 자, 슈어캐치, 야광 이렇게 해서 초반에는 생미끼로 이렇게 꽁치를 제가 하나 달아줄 겁니다. 아무래도 루어를 하는 것보다 꽁치가 생미끼가 효과가 있거든요. 자, 불을 쬐서 10초 한번 갈아줘. 10초에 아까 10초에서 12초 사이가 카운트에 입질이 들어갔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왔다, 왔다. 왔어. 오이씨. 5번. 오, 장난 아닌데. 뭐지? 오, 생각보다 힘쓰는데. 5번 만에. 와, 삼지급인데. 피딩인가? 와. 뭐야, 이거. 생각보다 큰데. 오우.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우와. 빠졌다. 아. 와. 와. 한 2.5지에서 3지 사이인데, 와, 다시 한번 던져야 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장난 아니야. 와. 좀 더 깔아앉히고. 아무래도 생미끼 효과가 있으니까, 와. 첫 수를 방생시켰네, 방생. 그것도 2.5지에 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생미끼 효과가 있네, 확실히. 일단은 그러면 다시 꽁치를 하나 달아서 한번 더 해볼게요. 꽁치가 확실히 효과가 있네. 숙성된 꽁치라 작년에 해놓은 꽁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초, 8초에서 9초.
어? 시원하게 갖고 와라. 어, 잡았다. 왔어, 왔어. 와, 장난 아니다. 우와. 일단 사이즈가, 와, 사이즈가 지린다, 지려. 아, 작다. 자, 2022년 두 번째 갈치. 와, 보이시죠, 그죠? 자, 이것도 방생. 좀 작으니까. 생미끼를 갖고 만드는데, 집게를 옆구리에 바로 쳐야 되겠네. 이야, 장난 아니다. 조금만 더 크면 되는데. 자, 이제 일단 로우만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런 놈들은 생미끼가 없어도 액션을 요란하게 주고. 생미끼 없으면 숏 바이트 나네. 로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난 아닌데, 입질은. 원래 이게 입질이 들어올 때, 물 들어올 때 던진다고. 생미끼를 달아서 최선을 다해서 잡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 5g 장타 쳐서 잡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꼬셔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툭. 좋았어. 꼬셔서도 되네. 생미끼보다는 못하지만, 어우, 힘 좋다. 와, 죽인다. 와, 생미끼보다는 못하지만 꼬셔서 작업이 되네. 우와. 아, 이지. 사이즈가 한 이지. 손가락 확인해 볼게. 이지. 이지 조금 넘어가네. 자, 와, 영롱하다. 아, 김장하면 딱 좋은데 아무래도 생미끼가 좀 깊은 수심을 노려볼게요. 큰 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자, 18초, 19, 20. 중층에 떠 있는 모양이네. 바닥에 없이 없네. 오! 아, 와. 약네, 야가. 야가. 와, 제대로 끊어 먹었네. 와, 제대로 끊어 먹었습니다. 사이즈가 작다, 사이즈가 작아. 잘 잡히는데.
왔다. 어우, 제대로 왔다. 아, 사이즈가 제대로 오긴 왔는데, 아, 사이즈가, 아, 제대로 오긴 왔는데 사이즈가, 아, 안습. 아, 자, 큰 놈만 잡아봅시다. 큰 놈만. 어, 왔다, 왔다, 진짜. 아, 와, 왔다. 오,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는 좀 사이즈 되라. 와. 아, 진짜, 진짜 이지다, 이지. 방생. 잡았다. 아, 조금 힘쓰다가 지지지지 끌려오네. 아하, 아. 오, 이거 사이즈 조금 되네. 아, 희바리가 없어요. 자, 2.5지. 2.5지. 한 마리 개 보내주자.
풀치 낚시 한 지 1시간, 풀치 한 7마리. 현재 몇 시야? 8월 19일 간조. 생각보다 잘 안되네요. 바닥에서 한번 입질은 들어오는데 왔다. 제대로 왔다. 제대로 왔어. 자, 바닥권에서 온 놈 사이즈를 한번 발 앞에서 물어줬습니다. 오! 사이즈 좋아. 우와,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자, 2.5지. 와, 사이즈 좋아. 자, 한 마리. 와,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이제 보이죠, 그죠? 이야, 역시 바닥이야. 12초 카운트 했고요. 조금 더 가라앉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요란한 액션이 큰 놈이 잘 잡히더라고 보니까 이게 살짝 lift off를 하면 잡았어. 아무래도 얘들이 액션이 이 공격성이 강한 놈이 무는 경향이 있으니까 오이, 야, 왔다, 왔다. 왔어. 아, 좀 작다. 야, 요런 놈들 사이에 큰 놈이 딱 섞여서 나오니까. 그래, 요런 놈들. 왔다. 왔어, 왔어. 그래, 그러게 한 마리 걸렸네. 왔어, 왔어. 아, 자, 한 마리. 너무 작다, 근데. 아, 주자. 왔어. 아, 똑같네. 오이. 풀이다, 풀. 풀치, 풀치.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왔다. 아, 빠졌다. 왔다, 왔다.